원수 마귀가 이 땅 가운데 있는 이상 우리의 싸움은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 5장 7절 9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걱정을 모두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돌보고 계십니다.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으십시오. 여러분의 원수 악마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닙니다. 믿음에 굳게 서서 악마와 맞서 싸우십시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우리의 믿음과 신앙 가지고 싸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을 때 여러분, 그 땅을 우리가 차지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가 생명을 얻되 더 풍성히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 보면 도둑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승천하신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것이요, 풍성히 얻을 수 있는 우리 가운데 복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도둑이 와서 우리의 마음을 훔쳐가는 것이요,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훔쳐가는 것입니다. 우리를 멸망시키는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여러분 더욱더 예수 앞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땅을 회복하고 그 땅을 차지하려면요, 우리가 예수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요, 말씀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찬양과 기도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나아가는 그곳에 주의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생각 가운데 싸워야 됩니다. 믿음으로 싸워야 됩니다. 신앙생활 삶 가운데서 우리가 싸워 이겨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 우리가 영원한 천국을 소유할 수 있으며 주님이 주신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너희에게 여호수아의 신앙을 가져라. 여호수아의 믿음을 가져라. 여호수아의 삶의 모습을 본받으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주신 그 가나안 땅을 싸워서 점령하라는 것처럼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십자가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주신 그 은혜의 영원한 천국을 너희들이 소유하기 위해서 싸워라라는 것이에요. 뺏어서 승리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 가운데 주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가 반갑게 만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